네, 우리 함께 찬송가 23장, 찬송가 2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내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이락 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맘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288장 한 장 더 찬양하겠습니다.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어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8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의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새벽기도의 시간, 우리 마태복음 말씀 가운데 이번 주는 우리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 읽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신학학자가 또 표현하기를 기독교 역사 가운데 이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해석하는 방법이 적어도 36가지는 될 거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36가지도 넘겠죠. 근데 그만큼 기독교 역사 가운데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해석하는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있고 또 시대에 따라 달리 보는 하나님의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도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것들은 사실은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을 때가 있거든요. 주일학교 때 찬양이 이렇게 떠오르더라고요. 주일학교 찬양의 한 가사 중에 깊고도 넓도다 깊고 넓은 예수님의 말씀. 정말 산상수훈 말씀은 되게 표현하기가 너무나 어렵지만 또 한편으로는 깊고도 넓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한편으로는 탄식으로 또 한편으로는 감탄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마다 받게 됩니다. 또 신학자 중에 톰 라이트 교수는 산상수훈 말씀에 대해서 표현하기를 이러한 가르침에 대한 유일한 설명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데리고 음속 장벽을 돌파하려고 하신다는 것밖에 없는 듯하다. 그들이 전에는 한 번도 가지 못한 곳으로 데려가시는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그 앞에 이렇게 최초로 음속을 돌파한 비행사 이야기를 하면서 아무도 돌파하지 못했지만 정말 그 기적과 같이 그 음속의 단계를 넘어갔을 때 정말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고 그런 것들을 경험했던 것처럼 감히 사람이 한 번도 상상하지도 못했고 경험해보지도 못한 최초의 그 음속을 돌파하여 비행한 비행기와 같은 그 충격이 산상수훈 말씀을 처음 들었던 제자들이나 오늘 우리에게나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표현을 이렇게도 표현한 것을 보았습니다. 정말 그도 그럴 것이 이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오늘 그 마태복음 5장 21절부터 오늘 본문까지 예수님께서 6번에 걸쳐서 율법은 이러이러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니까 반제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요, 완전한 성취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 율법은 모세의 율법은 이러이렇게 말하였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이 6가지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상을 완전히 깨버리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어저께 우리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도 구약의 율법에 또 십계명을 통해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지만 심지어 그것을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자마다 정말 그 마음의 영역까지 확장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하시는 장면도 우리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이죠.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28절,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분노, 또 살인, 간음, 이혼, 맹세, 복수, 오늘 말씀의 원수사랑. 하나님께서 수천 년 전에 모세를 통해 이 말씀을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선물로 율법의 말씀을 주셨지만 모든 사람이 수천 년 동안 그것을 제대로 지켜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눈에 보이는 율법적 행동을 넘어서 사실 눈에 보이는 율법적 행동조차 수천 년 동안 지키지를 못했는데 이제는 더 나아가서 사람이 볼 수 없는 그 마음으로까지, 또 마음으로부터 그 율법을 제대로 지켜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말 이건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장을 예수님께서 펼쳐내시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말씀은 그렇게라도 저렇게라도 핑계를 대고 말씀을 받을 수 있다면 오늘 본문 말씀, 복수하지 말고 더 내어주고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심지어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 모두가 부끄럽고 절망스럽기까지 하다는 것입니다. 몇 구절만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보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뼘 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말씀 앞에 누가 편하게 아멘으로 이 말씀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저 여러분 중에 아마 한 분도 없을 줄 압니다. 이 말씀은 정말 우리가 읽으면서도 정말 너무나 어려운 말씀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여러분, 산상수훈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묵상하며 또 그 말씀으로 살아가기 앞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살아가라고 주신 거죠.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주님 앞에 심지어 고백하기도 전에 먼저 우리가 우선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이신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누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나를 먼저 바라보는 것이죠. 너무나 당연해서 우리가 쉽게 잊어버리는 게 있는데요. 그것은 마태복음의 시작이 산상수훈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 당연한 말씀이지만 <laughs> 우리가 너무 이 말씀을 잊어버린다는 것이죠. 마태복음의 시작을 우리 주님께서 산상수훈 말씀으로 시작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라는 그 말씀으로부터 마태복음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첫 구절 선포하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시며 또 그리스도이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약속을 성취한 분이시고 자기 백성을 예수라는 그 이름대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메시아 그리스도이시고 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분의 이야기, 예수님이 누구이신가에 대한 이야기로 마태복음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성취하신 분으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신 분으로서 마태복음이 1장에서 4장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을 그려내고 선포한 뒤에 산상수훈 말씀이 이어지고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계시는 곳마다 천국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습니다. 예수님 그분 자체가 천국 하나님 나라의 그냥 구현이었던 거예요. 마치 우리가 연극, 여기도 조명 있지만 그 핀 조명을 쏴서 딱 그 어떤 주인공을 비추듯이 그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그 땅 가운데, 그 지점 가운데 비춰졌다는 겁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모습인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여기 우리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 5장 처음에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산상수훈의 말씀을 처음 시작하는 그 배경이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무리가 나왔다는 표현이 아니라 제자들이 나온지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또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믿는다는 우리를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로 불러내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산상수훈 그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겠습니까? 주님의 사랑의 음성으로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율법적인 노력, 내가 성취해야 될 어떤 목표가 아니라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주님의 사랑의 음성으로 우리의 절망스럽게 얼어있는 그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햇빛과 같은 말씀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얼마나 철저하게 완고하게 굳어져 있고 얼어져 있는지를 우리 산상수훈 말씀에서 보게 된다는 것이죠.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주님의 사랑의 음성으로 우리의 그렇게 절망스럽게 얼어있는 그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햇빛과 같이 그 말씀이 끊임없이 우리를 녹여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4절 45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이 정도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하나님의 아버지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하나님의 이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한 대로 갚으신다면 오늘 해를 내려주시지 않으셔야 돼요. 비를 주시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나 오늘 또 여전히 우리에게 해를 허락하여 주시고 비를 허락하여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오래 굳어져서 그 말씀 앞에, 이 말씀 앞에 설 수조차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비록 단 한순간에 녹지는 못하더라도 주님께서 성취하신 이 넘치는 은혜의 말씀, 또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의 강팍함을 날마다 녹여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미 다 성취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한 절도 따라갈 수 없지만 이미 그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선한 율법을 더 넘어서 선하신 그분이 다 성취하신 그 말씀, 그 넘치는 은혜의 말씀으로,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그래서 우리의 강팍함을 날마다 더 녹여가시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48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또 우리의 강팍한 마음을 녹이는 이 따뜻한 햇빛과 같은 말씀 안에 우리를 내어놓고 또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우리를 맡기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는 온전함이 없습니다. 우리 아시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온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미 온전하신 그분이 하나님의 나라 영역 안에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영역 안에서 햇빛을 쬐고 있으면 됩니다. 정말 날씨가 추운 이 기간 우리가 더 이거를 실감하는 것 같아요. 어는 걸 녹이는 거는 어떤 인간적인 노력으로 손으로 우리가 아무리 문지른다고 녹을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런 따뜻한 햇빛이 비치면 녹듯이 그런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오늘 또 우리의 강팍함이 점점 더 녹아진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주님의 이 산상수훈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탄식하는 마음으로 또 섭니다. 우리 마음은 얼마나 완고하고 강팍한지 원수는커녕 나의 가족조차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며 함께 신앙생활하는 또 우리의 교우조차 또 우리의 형제 자매조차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을 보며 주님께 다시 한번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이것을 말씀을 성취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모든 율법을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모든 율법을 완전히 온전히 성취하신 그 예수님에게, 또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아래에 있는 것으로 그 말씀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됨을 다시 한번 믿고 주님의 그 다스리심 앞에 우리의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의 완고하고 굳어진 얼어붙은 이 마음을 오늘 또 주님의 말씀으로 점점 녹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또 아버지의 온전하심을 담아 오늘 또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또 우리의 마음이 점점 더 녹아지고 주님을 닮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주님의 하나님의 다스리심 앞에 둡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우리를 완전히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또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 앞에 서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과 또 심지어 이 교회와 이 나라와 열방까지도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우리의 자신과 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또 은혜에 맡기는 기도드리는 이 아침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필요한 시간들입니다. 순간들입니다. 세계 곳곳에 또 절망의 소식들, 또 죽음의 소식들이 들려오며 또 우리 삶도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한 치 앞도 보지 못한 채 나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정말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삶을 주 앞에 내어놓으며 특별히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우리 삶을 드립니다라는 고백을 주 앞에 드리는 이 아침 또 오늘 하루의 시작이 되길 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주시는 또 그런 음성 앞에 또 주님 그 음성을 붙잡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또 원수를 사랑하며 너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 가운데 우리 심령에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찔림들, 또 마음 가운데 주시는 도전들을 주님 앞에 품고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구하는 이 아침 되면 좋겠습니다. 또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삶을 또 돌아보며 또 오늘 한 주간 또 주간을 마무리하는 이 금요일이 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아름답게 또 질서 있게 잘 마무리되고 또 주말과 주일을 준비하는 그런 시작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마무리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한 주간의 삶, 또 오늘 하루의 삶을 주 앞에 또 구하며 나가겠습니다. 특별히 추운 날씨 계속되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또 우리 이웃들, 또 우리 섬겨야 될 사람들, 또 주변에 생각나게 하시는 그런 제목들, 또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교우들, 또 마음에 주시는 대로 또 우리 모든 상황과 형편을 주님께 아뢰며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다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산상수훈의 말씀 또 계속해서 묵상해 나가며 또 우리 자신을 주님께로 돌리는 시간 허락하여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를 우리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시며 우리가 주여 바랄 수 없었던 주여 이 땅을 구원하신 구원자이시고 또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넘치도록 베푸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의 선한 율법의 말씀 모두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간 바라봅니다. 주여 하나님, 나의 문제 또 나의 주여 완고한 마음에, 얼어붙은 마음에, 무너진 마음에 주여 그것을 장념하는 이 아침이 아니라 주여 우리의 모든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내시는 햇빛과 같은 말씀으로, 햇빛과 같은 은혜로 우리의 모든 얼어붙은 것들을 녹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 앞에, 하나님의 통치하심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 모든 것들을 다스려 주십시오. 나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나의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나의 모든 맡겨진 사역들과 행해 나가는 모든 일들과 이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미 설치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임했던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오늘도 성령의 역사 가운데 충만하고 편만히 온 땅 가운데 퍼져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오늘 머물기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그 다스리심, 천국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아버지 주여 실천할 수가 있으며 이 말씀 어떻게 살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아버지, 그저 우리를 주님 앞에 놓여사오니 주님 다스리심 가운데, 주님 창조 가운데를 붙잡아 주시고 주여 우리의 얼어붙은 마음들이 점점 더 점점 더 녹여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할 수 없었던 그 일을 예수님의 함께 하심을 말미암아 임마누엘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주여 아버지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성취되는, 주여 성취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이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십시오. 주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주여 땅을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때에도 주님께서 다스리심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며 고백합니다. 질병의 순간에, 어려움의 순간에, 낙담의 순간에, 혼란스러운 그 순간까지도 주님께서 다스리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였음을 다시 한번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오늘 하루 동안의 삶 방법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우리 마음의 모든 완고한 것들, 굳어진 것들 깨뜨려 주시고 녹여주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더욱더 온전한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또 온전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푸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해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앞에.